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으로 출장을 나왔는데요. 그 주식회사 대상 그 종갓집 김치 만드는 그 김치연구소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대량 납품 전에 그 지게차에 이제 샘플 장착을 요청하셔가지고 오늘은 샘플 장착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도 작업 잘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강원도 횡성에 와서 지금 클락 지게차, 어, 전기 지게차고요.
어, 한 개 다 깨는
지금 옴니뷰 NS four 지금 작업 중입니다. 전방 카메라는 지금 이제 요 지게발, 요 기둥
이게 지금 재고나 이런 거는 구할 수가 없어요.
일단 이쪽에 장착을 했는데, 일단 패턴 한번 펼쳐보고 위치를 좀 옮길 수도 있어요.
이게 본사에서도
그리고 측면 카메라는 이렇게 지금 장착이 됐고요.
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재고를 지금 르노에서 그냥 편하게 시킬 수 있으면 좋은데 르노에서도 시켜갖고는 또 뭐가 뭐 후방 카메라 가니쉬가 없네 뭐 해가면서 또 안 나오는 게 많다 보니까.
자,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자, 그리고 이제 좌측 카메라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일단은 어, 보정 한번 해보. 자, 이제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고요. 이제 공차 보정 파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메인 이슈에 공차 보정 파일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이미지도 지게차 이미지로 넣어 드렸고요. 앞뒤 패턴 아주 그냥 가지런히 정렬 잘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공차 보정도 완료가 됐고요. 이제 산업 현장에서 이제 안전하게 주변 사람들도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이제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viewboard 버튼 누르면 이제 좌측 쓰리디, 그리고 우측 쓰리디, 그리고 rear bird view, 자, 전체 top view까지 이렇게 해서 작업 완료했습니다.